자, 학교 프린트 풀이를 해보려고 하는데요. 자, 이 문제가 좀 어려운 것 같아서 관련된 얘기를 좀 풀면서 한번 봅시다. 지금 문제에서 P 위치가 무엇이냐? B로부터 거리가 x였다고 칩시다. 그럼 여기는 3-x겠죠. 그리고 이 각을 알파, 베타라고 합시다. 자, 그러면 세타는 파이에서 알파, 베타를 뺀 건데 여기서 포인트가 뭐냐면 이렇게 보시는 거예요. 어떻게든 계산을 좀 용이하게 하면서 탄젠트 알파면 x가 분모로 깔리니까 코탄젠트 알파라고 합시다. 그러면은 2분의 x죠. 그럼 역함수, 코탄젠트 역함수 2분의 x가 알파다. 그래서 저는 이거를 x에 관한 식으로 표현할 겁니다. 그래서 파이 빼기, 그래서 알파 대신에 코탄젠트 2분의 x. 그럼 베타는 코탄젠트 역함수의 5분의 3 빼기 x 이렇게 표현할 거예요. 그러면 이제 미분을 해야 되는데 이 코탄젠트 미분을 어떻게 할까? 이것도 하나의 어려운 부분이죠. 그래서 코탄젠트 역함수의 코탄젠트 잃어버리면 x가 나올 것이고, 그 다음 미분을 합니다. 그래서 미분하고 코탄젠트하고, 그 다음 코탄젠트를 미분하면 어떻게 되느냐? 코탄젠트를 미분하면 코시컨트 제곱이 돼요. 이렇게 되죠. 자, 그러면 여러분들이 알다시피 뭐 알 수도 있고 모르면 지금 해야죠. 여기를 A, B, R이라고 합시다. 그러면은 1 플러스 코탄젠트 제곱을 하게 되면 1 플러스 B제곱 A제곱이 되면서 B제곱의 R제곱이 되면서 코시컨트 제곱이 됩니다. 따라서 얘는 뭐가 되냐면 마이너스 얘 대신에 얘를 쓰는 거예요. 코탄젠트를 쓰는 거죠. 그래서 1 플러스 코탄젠트 이렇게 되면서 임의 x라고 합시다. 그러면 코탄젠트 역함수의 x는 마이너스 1 플러스 코탄젠트 제곱이 됩니다. 그러니까 이렇게 쓰지 말고 뭐가 되냐면, 자, 얘를 x로 바꿨다고 했으니까 얘가 x가 되면서 마이너스 1 플러스 얘가 되고, 그러면 그냥 임의의 문자라고 표현한다면 이렇게 되겠습니다. 자, 이렇게 돼요. 그러면 다시 돌아와서 이제 여기를 미분을 해야 되고 이거를 이용할, 자, 여기 x 잘 따라가면 됩니다. 그래서 얘를 미분하면 f 도함수를 미분하면, 자, 여기 마이너스 때문에 마이너스가 없어지면서 플러스가 되고 1 플러스, 자, x가 2분의 x죠. 그러면 4분의 x제곱하고 그 다음 합성함수 미분에 의하여 여기는 2분의 1. 자, 다시 여기는 1 플러스 5 마이너스 3 빼기 x의 제곱이 되니까. 그리고 나서 얘가 미분되면 마이너스 5분의 1. 자, 이 다음부터는 얘가 0이 되게 하는 x를 찾게 되면 x값이 나올 거고, 그 x가 fx를 최대가 되게 한다면 그것은 결국 세타를 최대가 되도록 하는 거니까 여기부터는 계산 문제니까 생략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여기서 중요한 부분 무엇이냐? 코탄젠트 역함수의 미분은 이런 수식으로 표현이 된다. 이거를 좀 알아둡시다.